기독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안을 가져다 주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기독교는 위안이 아니라 낭패감에서 시작되는 종교이다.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아니면은 우리 사회가 합의해서 만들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저희의 양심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옳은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유명한 소설가이죠. 프란츠 카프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의 삶을 인도하는 원칙은 다음과 같다. 죄책감이란 것은 의심할 수 없는 그 무엇이다 라는 거죠. 모든 사람은 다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점 중에 하나는 그 현대사회가 그 죄책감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꾸 등을 돌리게 만드는 그런 문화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루이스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 그 영국에서도 죄책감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봤고, 또한 동시에 점점 인기를 잃어가는 기독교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다뤄볼 주제는 그 루이스의 상상력이 듬뿍 들어간 그런 판타지 소설이 아니라요, 그 루이스의 기독교 변증서인 순전한 기독교의 첫 부분인 그 옳고 그름, 우주의 의미를 푸는 실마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1941년 초에 그 루이스가 어느 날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 편지는 누구한테 왔냐면은 그 BBC, 영국의 그 방송국이죠. 그 BBC의 그 종교 담당인 그 제임스 웰치 박사가 루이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제임스 웰치 박사는 루이스에게 루이스가 처음 썼던 기독교 서적인 고통의 문제를 너무 감명 깊게 읽었고, 그래서 루이스를 한번 BBC 방송국에게 초청해서 그 라디오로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뭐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 기독교를 뭐 이렇게 설명해낸다, 그런 프로가 있다는 거는 상상하기가 힘들 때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라디오도 많고 TV도 많고 심지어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저희가 기독교에 대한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지만, 당시에는 그런 강의가 상당히 드물었고요. 그런데 루이스에게 그 임무를 맡긴 이유 중에 하나는 루이스가 탁월한 영문학자였고, 또한 루이스가 전문 신학자나 목회자가 아니라 평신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편지 한 통이 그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크리스천니티 투데이지가 선정한 20세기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서적 100위 중에 1위로 뽑혔던 순전한 기독교의 탄생을 알리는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그 강의 준비를 하고 1942년부터 44년, 특별히 2차 세계대전 당시이죠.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BBC를 통해서 매번 15분짜리 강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이스가 그 본인 목소리를 그때 거의 처음 들었거든요. 예. 요즘에야 자기 목소리 녹음된 거라든지 전화 목소리를 듣게 되지만 당시에 그 자기 목소리를 처음 듣고 상당히 놀랐다. 예, 너무 자기 목소리 같지 않아서.
<laughs> 자기가 자기 목소리 녹음된 걸 다시 들었을 때 놀라는.
예, 예, 그랬죠. 예, 그 나이 때 그런 경험을 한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 당시에는 요즘같이 그 방송국들이 이렇게 돈이 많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관시설 잘 된 게 아니라서요. 뭐 예를 들면은 녹음을 했다 그 테이프를 다시 녹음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루이스가 그때 당시에 그 행했던 강연들이 대부분 소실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한 몇 분 정도, 한 15분 조금 넘는 그 방송 내용이 최근에 발견돼 가지고요. 그 유튜브를 가시면은 그 루이스의 BBC 라디오 강연이라는 걸 이렇게 영어로 쳐보시면은 예, 루이스의 실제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루이스는 그 42년부터 44년 동안에 이 전쟁 상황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그 기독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다시 찾아주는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서 세계대전 속에서 잃어버린 사람들의 희망을 되찾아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세 번에 걸쳐서 강연을 하게 됐고요. 이 세 번에 걸친 강연이 각각 책으로 출판됐다가 나중에 세 권이 하나로 뭉쳐져 가지고 한 권의 책으로 출판이 됩니다. 그 책 제목이 바로 순전한 기독교, Mere Christianity입니다. 예, 루이스도 이제는 그 뭐 학자들이 일반적으로 가지는 그런 특징 중에 하나이지만 이렇게 라디오를 에다가 이렇게 자기 목소리를 이렇게 전해서 전국에 보내는 것, 특히 이제는 익명의 그런 청중들에게 자기의 강연을 전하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루이스는 특별한 사명감을 가졌습니다. 뭐냐면은 젊은이들이 지금 세계대전 나가서 죽고 있는데 자기도 뭔가 해야 된다. 기독교적인 지성과 양심을 걸고 자기도 무슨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랬기 때문에 그 예를 들면은 공군 캠프에 가서 공군들 앞에 놓고 이제 기독교에 대해 설명을 하는 그런 계속된 강의 시리즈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라디오에서 기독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 잃어버려서는 안 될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가를 또 재확인시켜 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그 기독교 관련 방송 시대에 있었지만 당시에 그 루이스의 그 BBC 라디오 강연은 너무나도 큰 히트를 쳤고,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당시에 그 영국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루이스에게 훈장마저 내리려고 했는데 루이스가 그건 거부를 했습니다. 자기는 받지 않겠다고. 그런 유명한 일화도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방송 덕분에 이제 루이스는 일약 저희가 말하는 어떤 옥스포드에만 머물러 있던 학자가 아니라 영국 전체 그리고 영국을 넘어서는 그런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가 되어 있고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그래, 루이스를 잘 몰라도 순전한 기독교 하나를 읽어봐야겠다 라고 그 책을 사서 읽기 시작하십니다. 근데 대부분 몇 장 읽다가 덮으시게 되는데요.
사기 전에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그 내용이 저희와 낯설기도 하고 그리고 좀 복잡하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그거는 아까 뭐 루이스 책이 어려워서 그 신학생들이 읽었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일반 대중을 상대로 한 그 라디오 강연이기 때문에 조금만 익숙해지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순전한 기독교란.
예, 순전한 기독교죠. 그래서 제임스 웰치 박사가 루이스를 접근할 때 이런 책이 나올 거라는 건 예상 못했죠. 그래서 두 가지 제안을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영문학자니까 현대 영문학을 가지고 기독교를 한번 설명해 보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했죠. 영문학자라면은 솔깃할 만한 제안입니다. 근데 두 번째 제안은 뭐냐면은 평신도 입장에서 내가 본 기독교라는 그런 강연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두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근데 루이스는 이제 웰치 박사에게 이렇게 답장을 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현대문학을 가지고 기독교를 이야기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신약 성경을 볼 때 신약 성경의 중심 메시지는 죄책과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현대인들이 듣기 좋으라고 이렇게 문학에서 시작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너무 먼 데서부터 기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학에서 기독교를 설명하는 문학적인 변증, 요즘에 인기 있는 인문학적 기독교는 이제 루이스가 일단 거부를 하고요. 그리고 대신해서 그러면은 현대인에게 어떻게 죄책감과 용서의 중요성을 새롭게 그리고 현대인의 언어로 설명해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이스가 저희가 잘 알지 못하겠지만 영국 역사에서는 드문 수재입니다. 왜냐하면 옥스포드에서 처음으로 두 개 전공에서 수석 졸업을 한 사람입니다. 그 중에 신학은 들어있지 않고요. 고전학과 영문학을 가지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영문학 같은 경우는 1년 만에 속성 코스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인문학적인 소양이 뛰어났고 그리고 인문학적인 그런 통찰을 가지고 기독교를 풀어낼 수 있었지만 루이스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면 우리는 기독교를 물탄 기독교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을 건드리지 않고 오히려 청중들의 기호에만 맞추다 보면은 기독교가 물탄 기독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자기는 오히려 이 죄의 문제 그리고 용서의 문제 그 자체에 집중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루이스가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당시에 영국이라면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문명의 혜택을 많이 받았고 지적으로 너무나도 이렇게 높은 수준으로 발달돼 가지고 너는 죄인이야 라는 말을 정말 듣기 싫어했던 그런 문화였죠.
그래서 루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출발하듯이 성서라든지 아니면 교리, 거기서 출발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에 있는 도덕, 양심, 거기서 출발을 합니다. 루이스가 관찰할 때 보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이 싸움을 하거나 이야기를 할 때 어떤 기준에 기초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말싸움을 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그 아주 자기 남의 물건을 잘 훔치는 그런 도둑이 있다고 치더라도 누군가가 그 도둑분의 물건을 훔치면은 그분이 하는 말은 이런 나쁜 놈을 봤나 <laughs> 라고 나오는 거죠. 그리고 뭐냐면은 이제 누구 것을 훔친다라는 거는 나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루이스는 그래가지고 세계에 있는 여러 종교 그리고 여러 철학들의 그 윤리적인 가르침을 봤더니 너무나도 다양한 윤리적 가르침이 있지만 그것을 보면은 서로 동의할 수 있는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이 있더라라는 거죠. 그런 옳고 그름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법을 만들 수 있고 함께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믿는 것이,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이 다른 분이 옳다고 믿기 때문에 함께 살아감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내가 틀렸다 생각하는 게 다른 분들도 틀렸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분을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모든 것에 저희가 다 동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저희가 예를 들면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 물건을 뺏는 것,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그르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듯이 몇 개의 이런 중요한 옳고 그름의 기준이 있다라고 루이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루이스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이거는 서양 역사에서 오랫동안 발전된 그런 개념입니다. 그것을 이제 자연법이라는 철학적 개념을 통해서 발전이 되긴 했는데요. 사실 이 자연법은 성서적인 기초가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그 바울의 그 유명한 로마서에 있죠. 그래서 로마서 1장 19절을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이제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즉 하나님이 그 사람들 각자 각자에게다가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다른 말로 하면은 옳고 그름을 알 수 있는 것을 심어 놓았다라는 거고요. 또 2장 14절 15절을 보면은 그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을 주셨지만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이 있어가지고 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말을 할 수 없게 해놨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이스는 이런 그 모든 사람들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아니면은 우리 사회가 합의해서 만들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이것을 이제는 철학에서는 자연법이라 불렀는데요. 이 자연법이란 것이 없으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저희가 같이 생활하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진 것도 있지만요. 어떤 법이 언제나 옳은 법은 아니잖아요. 예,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법, 내지는 자연법이 있기 때문에 법이 발전될 수도 있고, 그리고 법이 점점 더 그 잘못된 법을 또 비판할 수도 있는 그런 근거가 마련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이제 추상적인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그 흑인 그들의 이제는 그 인권 운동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셨던 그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아시나요?
그럼요.
예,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이제는 그 흑인들과 함께 그때 당시에 엄청나게 차별을 많이 당했으니까요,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는 그 인권 운동을 펼치죠. 그러다가 현행법을 어겼다는 이유를 가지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래서 버밍햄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마틴 루터 킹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그 두 가지 법을 놓고 어떤 법은 옳다, 즉 흑인들을 차별해서는 안 되는 법은 옳다라는 법은 따랐지만 또 동시에 당시에 그 예를 들면은 흑인들은 의자에 앉으면 안 된다. 버스 탔을 때 의자에 앉으면 안 된다라든지 백인이 오면은 자리를 양보해야 된다라든지 그런 법은 안 지키면 된다라고 하셨던 거죠. 예, 왜 어떤 법은 지키라 그러고 어떤 법은 지키지 말라 그러냐라고 이제 백인 목사님들이 비판을 하는 거죠. 왜 하나님 나라는 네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기다리면 되는데 왜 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큰 소란을 일으키면서 흑인들의 이제는 평등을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일을 하냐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그 감옥에서 긴 편지를 쓰십니다. 예, 긴 편지 쓰시고 그 편지가 너무 유명해서 저희 신학교에서는 교재로 쓸 정도로 아주 중요한 편지인데요. 그 편지에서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하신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치 독일에서 히틀러가 한 모든 일은 합법적인 것이었다. 예, 이런 말을 하죠. 예. 왜냐하면은 히틀러가 자신이 법을 만들어 놓고 나치가 법을 만들어 놓고 그 법에 따라서 유대인을 죽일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집시들을 박해할 수 있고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법을 따른다라는 것이 우리가 옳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는 법을 따르더라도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옳고 그른가를 판단할 수 있는 그 무엇, 철학에서는 자연법이라 부르는 그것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어놓은 것이다 라고 이제 그 많은 신학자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가 그 자연법에 대해서 이게 순전한 기독교에서 얘기할 때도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지금 당시에 2차 세계대전 중이었죠. 그래서 영국과 독일이 이제 싸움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옳고 그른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무슨 근거로 히틀러가 틀렸다고 얘기할 것이냐, 우리는 무슨 근거로 히틀러를 공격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그 현실 속에서 그 자연법을 변호하시려고 그럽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그 루이스가 모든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뭔지 규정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다. 그리고 그거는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우리 사회가 만든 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루이스가 재밌는 그런 전환을 합니다. 뭐냐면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자연법이 다 옳고 그르다, 옳고 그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동시에 내가 옳은 게 뭔지 알아도 그렇게 옳다는 대로 살지는 못합니다. 예, 그게 이제는 이 자연법의 딜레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옳고 그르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사회에 잘못된 것을 비판할 수도 있고 교정할 수도 있고 더 나은 무엇으로 만들어 나갈 수도 있는데, 또 동시에 나 개인을 봤을 때 나는 내가 무엇이 옳은지 알고 있어도 그 옳은 대로 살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죠.
음.
예. 여기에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데, 이 딜레마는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보여준 딜레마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죠. 그 율법은 선한 것이죠. 근데 바울이 그 율법을 기뻐하는데 또 동시에 그 율법 때문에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괴로워하는 거죠. 예, 이것은 바울이 당시에 있었던 율법이라는, 유대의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표현했다면은 그 루이스는 그 딜레마를, 율법의 딜레마를 그렇던 모든 사람들이 다 느낄 수 있는, 유대인들의 율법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느낄 수 있는 이 자연법의 딜레마로 풀어냅니다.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고 판단해야 되는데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나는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루이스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는 사람, 심지어는 기독교를 모르는 사람마저도 옳고 그름이 뭔지 잘 생각하다 보면은 자기는 자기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나는 누군가에 의해서 용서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루이스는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이 도덕 법칙이 결국은 나는 용서를 받아야 하고 그 용서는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다른 말로 하면 이 법을 만든 사람이 용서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법을 만든 사람은 단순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거고, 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갖고 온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루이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루이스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우리가 경험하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고 거기에 시작했지만 결국 도달한 데는 우리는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 용서는 내가 용서하는 것도 아니고 너가 용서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형태로 나타난 하나님이 용서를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보여줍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당시에 있었던 그 도덕적 영웅주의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도 도덕적 영웅주의가 많죠. 이렇게 해야지 우리 사회가 밝아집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런 빈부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저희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도덕적 영웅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도덕적 영웅주의보다 더 중요한 거는 루이스에 의하면은 겸손함입니다. 겸손한 거고 내가 용서를 받아야 되는, 아니면 내가 은혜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사회에 대한 큰 비전을 제시하고, 그리고 어떤 것이 옳고 그르다라고 정치적으로까지 아니면은 이론적으로까지 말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 스스로 그 겸손하게 은혜를 바라보고 살 수 있는 그 자세로 돌아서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루이스가 이해하는 기독교의 핵심이 있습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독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안을 가져다 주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기독교는 위안이 아니라 낭패감에서 시작되는 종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 힘으로는 내 죄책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 낭패감, 그런 무력함을 발견하는 데서 기독교는 시작되어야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저희가 경험할 때, 살아갈 때 느끼는 그런 낭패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로 저희를 삶의 의욕을 뺏어버리는 그런 낭패감이 있다면은 건강한 낭패감이 있습니다. 저희 자신의 부족함, 그리고 저희 자신의 어쩔 수 없음을 깨닫게 함으로써 저희보다 더 큰 분, 저희보다 더 힘 있는 분에게 의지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건강한 낭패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루이스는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그 인간에게 있는 이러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부터 기독교 신앙을 변증하려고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현대 문화를 비판을 하려고 합니다. 현대 사회에는 이제는 옳고 그름이다라는 그런 문제보다는 강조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 사회의 비전이 무엇이냐, 어떤 것이 역동적인 리더냐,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는 창조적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이해들이 많이 있죠. 특히 선거 때마다 제일 많이 저희가 들을 수 있는 단어 세 가지가 이 바로 비전, 창조성, 역동성, 이 세 가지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laughs>
루이스는 이 세 가지 단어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우리를 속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그런 현대 사회를 보고 비전이 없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비전을 팔려고 하는 사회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대신에 이제 비전을 창조해내고 그리고 비전을 팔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에 대해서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믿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루이스가 한 말을 잠깐 인용을 드리면요. 저는 거대한 비전을 파는 사람보다 하루하루 정당한 소득을 위해서 일할 사람, 뇌물을 거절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없는 사실을 지어내지 않을 사람, 그리고 자기 일에 충실하고 자기 일에 숙달할 수 있는 사람이 아쉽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 저희가 생각할 때 뭐 기독교가 어마어마한 일을 해주고 큰 변화를 일으키면 좋겠지만, 그리고 실제로 그런 변화도 일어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출발해야 될 가장 그 작지만 소중한 그런 출발점이 뭐냐고 하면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저희의 양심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옳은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도덕적인 영웅주의가 아니라 저희 삶 속에서 충실히 살아가는 그 옳음을 위해서 애쓰고 그리고 옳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세계가 정말 저희가 꿈꿔야 될 세상이 아닌가라고 루이스는 말해줍니다. 그 말씀을 오늘 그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이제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그 루이스의 이 강의 자체가 모든 사람에게 환영을 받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던 거는 옳고 그름이라는 거는 내가 만드는 거다, 아니면 사회가 합의하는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당시 유럽에 만연했기 때문에 루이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루이스가 생각했던 거는 상대방이 잘하고 상대방이 옳고 그렇게 하면은 야, 너 잘했어, 나 옳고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기르는 게 참 교육이 아닌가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잘한 게 있으면은 아, 난 창조적으로 이렇게 바꿔볼래, 아니면 난 비판적으로 너를 이렇게 틀어보겠어가 아니라 상대방이 뛰어난 거, 상대방이 옳은 거, 잘한 것을 옳고 그리고 뛰어나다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를 루이스는 꿈꿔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로 방송국으로 오면서 약간 뉴스를 보면서 봤는데요. 두 가지 재미있는 뉴스를 봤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어떤 분이 약 10년 전에 그 살인을 하셨는데 양심의 가책 때문에 그 10년이 지나서 11년이 지난 이때죠. 와서 이제 자수를 하셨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어떤 지역 신문에 난 그런 뉴스였는데요. 어떤 여학생인데 그 시를 잘 써가지고 이번에 그 상을 받았습니다. 상을 받았는데 그 표현이 뭐냐면은 자기는 시는 혼자 외로울 때 고독 속에서 쓰는 것이었다. 근데 이번 상을 통하여서 내가 혼자 있었을 때, 외로웠을 때 느꼈던 그 죄책감이 덜어진 것 같다 라고 얘기합니다. 저희는 죄책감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너무 억누르려고 그러고, 그리고 죄책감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을 저희가 보고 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죄책감을 우리가 하나라고 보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루이스가 본 거는 이런 창조적으로 저희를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죄책감입니다. 예. 어떻게 아까 첫 번째에 보여드렸듯이 아무도 모르는 그런 죄, 그것이 그르다라고 용기 있게 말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도 죄책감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자기의 문을 열고 나와서 그 자기의 그 깊은 세계에서 나오는 그것을 가지고 어떤 문화적인 창조 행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죄책감입니다. 그래서 루이스 같은 경우는 이 죄책감을 통해서 그 현대 문명을 새롭게 보고 그리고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그 현대인에게 현대인의 언어로 맞는 그런 기독교 변증을 펼쳤던 사상가였다는 것을 오늘 순전한 기독교의 첫 부분, 옳고 그름 우주의 의미를 푸는 실마리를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